저는 손흥민처럼 축구하고 싶어요. 이천십사 년 구월 어느 가을날 축구 선수를 꿈꾸던 한 독일 소년이 독일 유소년 개발 총괄 디렉터 하인츠 밀러에게 말한 이 한마디에 독일 분데스리가 축구협회 본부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당시 밀러는 함부르크에서 고전하던 손흥민을 보며 냉정하게 답했습니다. 아시아 선수가 유럽에서 성공하기는 어려워. 하지만 그로부터 십 년 후 그는 독일 축구협회 본부 긴급회의에서 충격적인 발표를 하게 됩니다. 대체 그 소년과 손흥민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천십사 년 구월 독일 프랑크푸르트에 위치한 독일 축구협회 본부 유소년 개발 총괄 디렉터 하인츠 밀러의 사무실은 독일 축구 영광의 역사로 가득했습니다. 베켄바우어의 사인이 담긴 천구백칠십사 년 월드컵 우승 사진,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트로피 복제품, 그리고 벽 한 면을 가득 채운 독일 선수들의 초상화들. 모든 것이 독일 축구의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우월성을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그 사무실 문이 조심스럽게 열리며 열두 살 독일 소년 마르쿠스가 들어왔습니다. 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있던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디렉터님, 저는 손흥민처럼 축구선수가 되고 싶어요. 밀러는 사십 년간 독일 축구계에서 활동하며 수많은 유소년들을 만나왔습니다. 하지만 아시아 선수를 롤모델로 삼겠다는 독일 소년은 처음이었습니다. 안경 너머로 소년을 바라보며 밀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얘야, 축구는 꿈만으로는 안 돼. 특히 아시아 선수가 유럽에서 성공하기는. 그의 시선이 벽에 걸린 독일 월드컵 우승 사진으로 향했습니다. 게르트 밀러, 프란츠 베켄바우어, 로타어 마테우스 모두 전형적인 독일식 축구의 상징들이었습니다. 체계적인 전술, 강인한 피지컬, 냉정한 판단력. 이것이 독일 축구가 세계를 정복한 비결이었습니다. 아시아 선수들의 기술적 재능은 인정하지만 유럽 최고 수준에서 성공하기에는 구조적 한계가 있다고 그는 확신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밀러는 몰랐습니다. 이 작은 만남이 독일 축구의 미래를 바꿀 것이라는 사실을요. 밀러는 소년과 아버지를 회의실로 안내하며 대형 스크린을 켰습니다. 마르쿠스, 내가 좋아하는 손흥민 선수의 경기를 함께 보자. 화면에는 당시 함부르크에서 뛰고 있던 손흥민의 경기 영상이 흘러나왔습니다. 이천십사 년 분데스리가 함부르크 비에스 바이에른 뮌헨. 손흥민은 분명 빠르고 기술적이었지만 독일 수비수들의 거친 몸싸움에서는 힘겨워 보였습니다. 봐라, 기술은 좋지만 독일 수비수들에게 쉽게 밀려나지 않니? 노이어 같은 골키퍼 앞에서는 더욱 어려워해. 밀러는 전문가적 시각으로 분석했습니다. 분데스리가는 세계에서 가장 강인한 리그 중 하나야. 단순한 스피드와 기술만으로는 성공하기 어려워. 그는 소년에게 현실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통계 자료를 펼쳐놓으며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지난 십 년간 분데스리가에서 성공한 아시아 선수는 손에 꼽을 정도야. 차두리 선수도 잠깐 뛰었지만 주전으로 자리 잡지는 못했고 박주호도 마찬가지였어. 화면에는 냉정한 숫자들이 나타났습니다. 제한적인 출전 시간, 낮은 평점, 짧은 계약 기간. 물론 손흥민도 재능 있는 선수지만 함부르크에서의 성과를 보면 밀러는 손흥민의 이천십삼 십사 시즌 통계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십팔 경기 오 골 이 어시스트. 나쁘지 않지만 분데스리가 주전 공격수로서는 아쉬운 성과였습니다. 마르쿠스는 실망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지만 눈빛만은 여전히 반짝였습니다. 그래도 저는 손흥민을 좋아해요. 언젠가는 분데스리가에서 성공할 거예요. 밀러는 쓴웃음을 지으며 토마스 뮐러와 마르코 로이스의 영상을 틀었습니다. 이런 선수들을 롤모델로 삼는 게 어떨까? 독일식 축구의 정수를 보여주는 선수들이야. 하지만 소년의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밀러는 더욱 구체적인 데이터를 준비해왔습니다. 마르쿠스, 축구는 감정이 아니라 과학이야. 그는 유럽 축구에서 아시아 선수들의 성공 사례를 체계적으로 분석한 보고서를 펼쳐놓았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프리미어리그, 라리가, 세리에어, 분데스리가에서 주전으로 활약한 아시아 선수는 총 열두 명에 불과해. 그마저도 대부분 짧은 기간이었고 화면에는 박지성, 나카무라 슈지, 가가와 신지 등의 기록이 나타났습니다. 상대적으로 성공한 사례들이었지만 여전히 제한적이었습니다. 가가와도 도르트문트에서는 좋았지만 맨유에서는 적응하지 못했어. 이것이 바로 아시아 선수들의 한계야. 밀러는 생체역학적 데이터까지 동원했습니다. 평균 신장, 근력, 지구력을 비교해보면 유럽 선수들과 명확한 차이가 있어. 물론 개인차는 있지만 통계적으로는 분명한 패턴이 보이지. 그는 손흥민의 함부르크 시절을 더욱 자세히 분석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삼 시즌을 보면 꾸준히 성장하긴 했지만 독일 일부 리그의 톱플레이어 수준에는 도달하지 못했어. 평균 평점 육 점 팔 점, 경기당 기대골 영 점 삼 개. 괜찮은 수치지만 세계적인 선수라고 보기는 어려워. 밀러는 전술적 측면도 지적했습니다. 독일 축구는 높은 전술적 이해도를 요구해. 단순히 개인기가 뛰어나다고 해서 성공할 수 있는 리그가 아니야.
포지셔닝, 압박, 공간 활용. 이 모든 것이 체계적으로 맞아떨어져야 해. 마르쿠스는 고개를 숙였지만 여전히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분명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도. 그 순간 밀러는 소년의 고집스러운 모습에서 묘한 기시감을 느꼈습니다. 마치 어린 시절의 자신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고 그는 전문가로서 객관적 조언을 해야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밀러의 사무실에 긴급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손흥민 토트넘 이적 확정. 이적료 삼천만 유로. 비비씨 스포츠 뉴스가 대형 스크린을 가득 채웠습니다. 동료들이 하나둘 사무실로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삼천만 유로라고. 아시아 선수에게 토트넘이 왜 손흥민을? 놀라움이 가득한 목소리들이 사무실을 채웠습니다. 밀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프리미어리그는 세계에서 가장 경쟁이 치열하고 피지컬한 리그였습니다. 분데스리가에서도 완전히 정착하지 못한 선수가 과연 그곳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마 벤치 멤버로 몇 경기 뛰다가 다시 이적하겠지. 동료 중 한 명이 냉소적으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몇 주 후 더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 데뷔전에서 골을 넣은 것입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동점골을 터뜨린 손흥민의 세리머니 장면이 전 세계로 중계되었습니다. 운이 좋았겠지. 첫 경기 긴장감 때문에 수비가 방심했을 거야. 밀러는 애써 담담한 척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몇 달 후 더 놀라운 장면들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손흥민의 골이 계속 늘어났습니다. 첫 골, 두 번째 골, 세 번째 골. 매주 프리미어리그 하이라이트에서 손흥민의 이름을 듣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 십이월 토트넘 비에스 왓포드전에서 보여준 중거리 슛은 밀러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설마 영국 축구가 독일보다 쉬운 건가? 하지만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 프리미어리그는 세계 최고의 리그 중 하나였고 독일 선수들도 그곳에서 성공하기 어려워하는 곳이었습니다. 밀러는 서서히 자신의 판단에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그 무렵 마르쿠스가 가져온 손흥민 토트넘 유니폼을 보며 복잡한 심경이 되었습니다. 혹시 자신이 뭔가 중요한 것을 놓쳤을까요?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칠 일 러시아 월드컵 에프조 마지막 경기. 카잔 아레나의 브이아이피석에서 밀러는 독일 축구협회 임원들과 함께 경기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독일 비에스 한국. 디펜딩 챔피언 독일이 한국에게 질 리는 없다고 모든 사람들이 생각했습니다. 이번 월드컵만 무난히 넘기면 손흥민 얘기는 잠잠해질 거야. 동료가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하지만 경기는 예상과 달리 흘러갔습니다. 독일의 압도적인 공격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끈질기게 버텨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수비에서도 맹활약하며 독일 공격진을 무력화시켰습니다. 구십 분이 지나도 영 영. 독일 벤치는 점점 초조해졌습니다. 뮐러는 손흥민의 움직임을 유심히 지켜봤습니다. 삼 년 전 함부르크에서 보던 그 선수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더 강해졌고 더 영리해졌으며 무엇보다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그리고 추가 시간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김영권의 골로 한국이 먼저 앞서갔고 마지막 순간 손흥민이 빈 골대를 향해 공을 밀어 넣었습니다. 뮐러는 그 순간을 생생히 기억합니다. 손흥민이 골을 넣고도 기뻐하지 않는 모습, 오히려 슬픈 표정을 짓는 모습을. 이게 정말 그 손흥민인가? 뮐러는 경악했습니다. 삼 년 전 함부르크에서 독일 수비수들에게 밀려나던 그 선수가 이제는 세계 챔피언 독일을 월드컵에서 떨어뜨린 것입니다. 경기장을 나서며 뮐러는 말없이 걸었습니다. 팔십 년 만의 충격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이후 처음으로 독일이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탈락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역사적 순간의 주인공 중 하나가 바로 손흥민이었습니다. 호텔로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 뮐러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세상이 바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알고 있던 축구의 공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시대가 온 것일까요? 월드컵 이후 손흥민의 행보는 가히 압도적이었습니다. 뮐러는 매주 업데이트되는 손흥민의 기록들을 믿을 수 없는 표정으로 지켜봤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맨체스터 시티전에서의 마지막 순간 결승골, 이천십구 년 챔피언스리그 결승 진출, 아약스와의 준결승에서 보여준 해트트릭은 축구 역사에 길이 남을 명장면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실력 향상이 아니야. 완전히 다른 선수가 된 거야. 뮐러는 동료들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더욱 놀라운 기록이 작성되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이십삼 골로 골든 부트를 수상한 것입니다. 아시아 선수 최초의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이 소식을 들은 순간 뮐러는 자신의 사무실에 혼자 앉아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습니다. 통계 자료를 다시 꺼내어 분석해봤습니다. 손흥민의 토트넘에서의 누적 기록 백팔십사 골 백이십 어시스트. 프리미어리그에서 아시아 선수가 기록한 최다골이었습니다. 평균 평점 칠 점 팔 점, 경기당 기대골 영 점 팔 개. 이는 세계 최정상급 공격수들과 견줄 수 있는 수치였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마르쿠스의 성장이었습니다. 그 소년은 이제 십팔 세가 되어 바이에른 뮌헨 유소년팀에서 뛰고 있었고 독일 유 십구 국가대표로 선발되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유소년 코치들은 입을 모았습니다. 마르쿠스의 플레이 스타일이 손흥민과 정말 닮았어요. 빠른 스피드와 정확한 슈팅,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신력까지. 밀러는 마르쿠스의 경기 영상을 분석하며 놀랐습니다. 정말로 손흥민과 유사한 플레이 패턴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왼발 cutback 슛, 오른쪽에서 중앙로 파고들기, 압박 상황에서도 침착한 볼 컨트롤. 이 아이가 정말 손흥민을 따라하며 배운 게 맞나? 밀러는 십 년 전 자신의 판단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은 더 이상 아시아의 특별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누구나 따라 배울 수 있는 성공 모델이 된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독일 축구협회 본부 대회의실 긴급 이사회가 소집되었습니다. 밀러는 지난 여섯 개월간 준비한 백오십 페이지 분량의 보고서를 들고 단상에 올랐습니다. 손흥민 모델을 벤치마킹한 새로운 유소년 육성 프로그램을 제안합니다. 회의실이 술렁였습니다. 독일 축구협회 회장 베른트 노이엔도르프가 의문을 표했습니다. 하인츠, 우리가 아시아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을 독일 선수들에게 가르치겠다는 말인가? 밀러는 자신있게 답했습니다. 손흥민은 더 이상 아시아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월드 클래스 선수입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롤모델이죠. 대형 스크린에 상세한 데이터가 나타났습니다. 손흥민의 스프린트 속도 시속 삼십오 점 일팔 킬로미터, 슈팅 정확도 칠십팔 점 이 퍼센트, 경기당 평균 이동거리 십일 점 이 킬로미터. 모든 지표가 세계 최정상급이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의 mentality입니다. 밀러는 손흥민의 인터뷰 영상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부상 당시에도 팀을 걱정하는 모습, 어려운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는 정신력, 그리고 항상 겸손한 태도. 이런 프로페셔널함은 우리 젊은 선수들이 반드시 배워야 할 덕목입니다. 이사회 멤버들의 표정이 점점 진지해졌습니다. 밀러는 마르쿠스의 사례를 들었습니다. 십 년 전 우리가 현실적이지 못하다고 여겼던 한 소년의 꿈이 이제 현실이 되었습니다. 마르쿠스는 손흥민의 플레이를 연구하며 성장했고 이제 분데스리가 데뷔를 앞두고 있습니다. 회의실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베른트 회장이 입을 열었습니다. 구체적인 프로그램 내용은 무엇인가? 밀러가 기다렸던 질문이었습니다. 첫째, 기술적 측면에서는 손흥민의 양발 사용법과 다양한 슈팅 기법을 분석한 훈련 프로그램. 둘째, 전술적으로는 윙에서 중앙로 파고드는 움직임과 공간 활용법. 셋째, 멘탈 교육에서는 역경을 극복하는 정신력과 팀워크 중시 문화를 도입하겠습니다. 이사회는 만장일치로 손흥민 스타일 육성 프로그램을 승인했습니다. 독일 축구 백이십 년 역사상 아시아 선수를 벤치마킹한 첫 번째 공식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 밀러는 오랫동안 미뤄왔던 편지를 마침내 완성했습니다. 받는 사람은 손흥민이었습니다. 친애하는 손흥민 선수에게. 저는 독일 축구협회에서 유소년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하인츠 밀러입니다. 십 년 전 한 독일 소년이 제게 찾아와 손흥민처럼 축구하고 싶다고 했을 때 저는 그것이 현실적이지 못한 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편지는 솔직한 고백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저는 아시아 선수들이 유럽 최고 수준에서 성공하기 어렵다는 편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 모든 편견을 산산조각 내버렸습니다. 당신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꿈을 향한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의 아름다운 이야기였습니다. 밀러는 지난 십 년간의 변화를 되돌아봤습니다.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에서 독일을 꺾었을 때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더 큰 충격은 그 이후였습니다. 당신이 계속해서 성장하며 프리미어리그 골든 부트까지 획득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축구에 대한 제 시각이 얼마나 좁았는지 깨달았습니다. 편지에는 마르쿠스에 대한 이야기도 담겨 있었습니다. 그 소년 마르쿠스는 이제 이십 세가 되어 바이에른 뮌헨 일 군 데뷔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의 등번호는 칠 번입니다. 당신과 같은 번호죠. 그는 당신을 롤모델로 삼아 성장했고 이제 독일의 미래가 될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밀러의 편지는 감사와 존경의 마음으로 이어졌습니다. 당신 덕분에 우리는 축구에 대한 편견을 버릴 수 있었습니다. 이제 독일 축구협회는 공식적으로 손흥민 모델을 도입했습니다. 국적이나 인종이 아닌 오직 실력과 열정만이 중요한 진정한 글로벌 축구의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편지를 봉투에 넣으며 밀러는 미소 지었습니다. 창밖으로는 눈이 내리고 있었고 사무실 벽에 걸린 사진들이 따뜻한 조명을 받아 빛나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 사진들 사이에는 손흥민의 골든부트 수상 사진과 마르쿠스의 독일 청소년 대표팀 사진도 나란히 걸려 있었습니다. 때로는 편견을 버리는 것이 가장 큰 용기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한 아이의 순수한 꿈이 어른들의 고정관념을 바꿀 수 있다는 것도요. 축구는 정말 아름다운 스포츠입니다. 때로는 한 아이의 순수한 꿈이 어른들의 고정관념을 바꿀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축구 선수를 넘어서 편견의 벽을 허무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따라간 독일 소년 마르쿠스도 이제 프로 무대를 앞두고 있죠. 국적이나 인종이 아닌 오직 실력과 열정만이 중요한 진정한 글로벌 축구의 시대. 여러분도 이런 감동적인 변화의 순간들을 함께 나누고 싶지 않으신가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일 초 만에 할 수 있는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한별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